네, 안녕하세요. 은원입니다. 오늘은 이제 토요일, 네, 토요일이에요. 아, 드디어 정모가 내일이네요. 네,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내일 5시에 저희 식당, 쌍문동 식당에서 1차 정모할 거고요. 어제는 제가 일찍 들어갔죠. 네, 어제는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막 비 오는데 좀 늦게 늦출하기도 했고, 거기 일산 덕이동 갔다가 야당에서 다시 도봉동 잡고 그냥 두 콜 타고 들어갔죠. 오늘 좀 일찌감치부터 좀 대기를 해봤어요. 뭐 낮콜부터 탄 건 아니고, 6시 좀 넘어서부터 대기했는데 콜들 몇 개 떴는데 단가도 좀 아쉽고 그래가지고 안 잡다가 지금 콜 하나 잡고 출발지 가고 있습니다. 아, 출발지가 어제 착지예요. 어저께 그 도봉동 사만 아파트 쪽. 그래가지고 버스 타고 가면은 거의 뭐 바로 앞에서 내리는데 또 버스를 바로 앞에서 놓쳤어요. 또 어제도 버스 놓쳐가지고 거기 수락산 강강술래 쪽 가는데 그냥 걸어갔는데 중랑천 건너서 오늘 또 버스 타이밍이 좀 안 맞네요. 그래가지고 지금 출발지 걸어가고 있고요. 네. 어저께 마지막 콜 착지가 오늘 첫 콜의 출발지네요. 네. 잡은 콜 보여드릴게요. 잡은 콜 요 콜입니다. 김포 운양동, 네, 운양동 가는 콜 잡았어요. 네, 운양동 가서 이어갈게요. 운양동 왔습니다. 운양동. 한 3살, 4살 정도? 네, 애기 두 명이 타 있어가지고, 타가지고, 좀 더 천천히 왔어요. 네. 지금 전 여기 있고 장기동 쪽으로 가려고 해요. 근데 오늘 또 주말이고 하니까 장기역보다 지금 여기가 좀 더 가깝죠. 여기 그 물 흐르는 그 뭐라 그러지? 라베니체? 라베니체? 맞나요? 라베니체? 네, 라베니체 맞을 거예요. 이게 뭐 유럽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한강 해놨잖아요. 그러니까 한강이 아니고 <laughs> 강을 해놨잖아요. 이렇게 이쁘게 인공 강을 해놨는데 여기도 이쁘죠? 그래서 간만에 이쪽 가가지고 한번 대기해볼까 합니다. 홀은 아마 그 장기역 쪽에서 나올 것 같긴 한데 가까우니까 이쪽 라베니체 쪽 가가지고 한번 대기해 볼게요. 간만에 좀 보여드리겠네요. 여기 잘 해놨죠? 라베니체. 여기 배 타시는 분도 있어요. 배 같은 거. 카페인지 배인지 모르겠는데. 네, 이쁘죠? 대기가 좀 길어질 줄 알았어요. 분위기가 좀 조용하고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벤치들 있으니까 벤치 앉아가지고 좀 대기 좀 해야겠다 하는데 멘트하고 금방 콜이 떠가지고 지금 출발지 가고 있습니다. 어디 가는 콜일까요? <laughs> 잡은 콜 보여드릴게요.
네, 맞습니다. 또 파주예요. <laughs> 어제에 이어 오늘도 파주에 갑니다. 목동동, 파주 목동동 가는 콜 잡았고요. 파주 가서 이어갈게요. 네, 파주 목동동 운정 왔어요. 운정. 여기 운정중앙역이 그렇게 멀지도 않아요. <laughs> 예. 근데 오늘은 뭐 평일도 아니고, 예, GTX A선 타러 가진 않을 거고요. 전 지금 여기 있는데 여기 보면은 공영주차장 하나 있죠. 여기서도 뜨문뜨문 콜이 떠요. 또 주말이라서 조금 더 기대해 볼 수 있는데 그렇다고, 예, 뭐 무조건 뜨는 건 아니니까 이쪽에 살짝 있어 보다가 안 뜨면은 또 야당역 가야죠 뭐. <laughs> 야당역 어제에 이어 오늘도, 예, 서울. 일단 전 지금 여기 있고, 예, 여기 앞에 공영주차장 있고 하니까 잠깐 있어 보다가 안 뜨면은 뭐 버스 타든, 버스 타는 게 낫겠네요. 버스 타고 야당역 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네, 마포 상수동 잡았어요. 상수동 가서 이어갈게요. 네, 착지 괜찮죠? 상수동이고 상수역이 멀지 않아요. 여기 그 홍대 주차장에서도 콜 뜨죠. 콜 뜨고 상수역 인근에서도 뜨고 합정에서도 뜨고요. 그래서 상수역 쪽으로 이동하면서 콜 보면 될 것 같아요. 퍼펙트 가라오케 여기 학동이죠. 여기 L 무슨 호텔이냐? L 머시기 호텔. 아무튼 예. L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laughs> L 뭔데? 그 학동역에 있는 거. 엘리니아? 엘리니아는 메이플이죠? 엘리니아 숲? 아무튼 여기 또 이렇게 중간중간에 약간 그 크지 않은 규모의 주차장들이 있어요. 공용 주차장들. 그 전에는 어디였죠? 이쪽 어디가 그냥 그 일자로 쭉 주차장이었잖아요. 그 이렇게 약간 대각선으로 그냥 노상 주차장 길게 있었는데 그게 없어졌죠. 그게 또 식사동 일산 뜨고. 맞춤콜이 좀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맞춤콜이 <laughs> 안 들어와가지고. 그 제가 지금 세 콜 탔잖아요. 세 콜 연속으로 가족 단위의 손님이었어요. 애기들 다 있고. 예. 역시 주말이다 보니까 특히 아파트 콜이 그런 경우가 많죠. 약간 뭐 집들이라든가 아니면은 가족들끼리 이렇게 모여가지고 집에서 술 한잔하고, 뭐 기름동, <laughs> 기름동. 이런 게 또 복귀할 때 딱 떠주면 좋은데.
일단 대기해 볼게요. 아, 사람 너무 많아요. 사람 너무 많아요. 네, 엄청 많습니다. 이팔 뚫고 지나가기가 힘들어요. 아, 클럽, 줄이, 아우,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네, 엄청 힘드네요. 꽤 오래 대기했어요. 일단 요콜 잡았습니다. 스택동 가서 이어갈게요. 네, 구리 왔습니다. 착지 좋아요. 네, 스택동에서 대기해 볼게요. 네, 성남 시흥동 판교 쪽 잡아서 판교 좀 위쪽이죠. 여기 시흥동 와서 이어갈게요. 네, 여기 시흥동 왔습니다. 시흥동. 예, 경기도 시흥시 아니고요. 금천구 시흥동 아니고요. 성남이에요. 성남. 아, 오랜만에 오네요. 여기가 그 나인트리 호텔인가 그렇죠. 오랜만에 오는데, 아, 여기서 이제 그 판교역이 그렇게 멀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또 좀 좋아하는 여기 유스페이스, 네, 판교 유스페이스 여기까지 도보로 한 1.8km 정도 돼요. 뭐 걸어가면서 콜 봐도 되는데 자전거나 킥 타고 가면은 더 편하게 가죠. 아, 시간은 12시 33분이고, 아까 김포에 있을 때도 그렇고 지금 여기도 그렇고 쌀쌀해요. 날씨가 선선합니다 이제. 근데 아까 홍대에 있을 때는 사람이 워낙 많아서 차도 많고 그래가지고 거기는 춥지 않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좀 춥네요. 일단 그 유스페이스 쪽으로 좀 이동해 볼게요. 토요일이라서 뭐 콜이 많이 나오진 않겠지만 뭐 뜨긴 뜨겠죠. 대기해 보겠습니다. 이동해서. 요 콜이 깔려 있어가지고 제가 반경을 일부러 넓혔어요. 여기 일렉클이 있더라고요. 3km로 넓혀가지고 맞춤콜로 들어왔습니다. 자곡동 가서 이어갈게요. 여기 지금 자곡동 왔어요. 자곡동 오랜만에 왔네요. 아직 그 버스가 안 끊겨가지고 지금 요 버스 타고 일단 문정동 쪽으로 좀 이동할까 합니다. 버스 타려고 좀 지금 뛰고 있어요. 네. 그래서 다음 버스가 막차할 건데 다음 버스 또 꽤 기다려야 되니까 이번 버스 타려고 지금 뛰어왔습니다. 네. 바로 버스 탔고요. 이렇게 이동해가지고 여기 문정동에서 내릴 거예요. 여기 문정동에서 대기 꽤 했고요. 아, 콜 없었는데 그 티맵으로 양지 어디 가는 게 5만원에서 55,000원까지 올랐어요. 근데 양지는 안 잡았고, 아, 그리고 인천 어디 그 도로명 주소로 떠가지고 고민하다가 쳐봤어요. 쳐봤는데 거기 논현동이더라고요. 논현동. 인천 논현역 인근에 뭐 가도 됐죠. 3만 384포인가? 38,000포인트 정도 했던 것 같은데 고민하는데 빠졌습니다. 바로바로 빠지죠. <laughs> 잡을 거면 바로 잡아야 되는데 갔어도 되는데 또 갔으면은 빠져나오기 좀 힘들었을 것 같기도 하고, 예. 대기 좀 길어지다가요. 버스 타고 강남 가야 되나 하다가 지금 콜 하나 잡았어요. 보여드릴게요. 성남동 갑니다. 성남동. 네, 성남동 가서 이어갈게요.
여기 그 성남 이제 종합운동장 이쪽 왔어요. 아, 역시 넓어요. 여기 종합운동장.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아, 오면서 예상은 했지만 역시 오자마자 이제 광주 가는 콜들이 떠요. 문영동 25,600포인트도 떴는데 안 잡았습니다. 광주 들어가면은 나오기가 힘들 것 같아가지고 안 잡았고, 일단 모란역 쪽으로 갈게요. 바로 방금 제가 이제 그 구리 남양주도 걸어놨는데 다산동이 로지로 35,000원이 한 번 깜빡이가 없어졌어요. <laughs> 아쉽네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광주가 확실히 많이 떠요. 이쪽은. 예. 광주 기사님들은 이제 이쪽에서 복귀콜 많이 잡고 들어가시겠죠. 일단 저는 여기 지금 종합운동장 인근에서도 콜이 떠요. 이쪽에도 이게 먹자가 있고 막 그래가지고 여기도 홍대처럼 이렇게 군데군데 약간 그 주차장들이 있죠. 이렇게 뭐 2층 3층 지하 주차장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그렇게 넓지 않은 주차장들 몇 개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일단 모란역 쪽으로 좀 이동할게요. 이동하면서 콜 보겠습니다. 제가 여기 종합운동장에서 콜 잡은 적도 있어요. 근데 여기도 주차장이 여러 군데 있고 워낙 넓어가지고, 예. 그래도 크게 크게 이동 안 하고 여기 있어도 될 것 같기도 하네요. 예. 네, 여기 이제 종합운동장이죠. 종합운동장 뭐 이렇게, 네, 잘 보이시나요? 운동장이 이렇게 있고 주차장도 이렇게 넓게 여러 군데 뭐 지하 주차장도 있고 밖에도 있고 굉장히 넓어요. 아, 일단 대기해 보겠습니다. 네, 광주만 계속 뜨다가 분당동 저 밑에 하나 뜨고 대기 길어졌어요. 네, 그러다가 지금 콜 하나 잡았습니다. 결국 네, 인천 가요. 네, 청라 갑니다. 청라. 네, 청라 가서 이어갈게요. 네, 청라 왔습니다. 청라. 여기가 청라 이동 쪽인 것 같아요. 청라 이동 쪽이고, 아, 지금 M64558번 버스가 55분밖에 안 남았어요, 벌써. 네, 이제 아파트 단지 빠져나가고 있는데, 요 버스 타면 강남 가거든요. 뭐 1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은데, 요 버스 타고 강남 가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좀 배고파가지고 <laughs> 편의점 가서 뭐 좀 먹을게요. 네, 컵라면이랑 삼각김밥 하나 먹었어요. 아, 요기 좀 하고 지금 버스 타러 가고 있습니다. 버스 지금 한 15분 정도 남았어요. 버스 타고 강남 가서 강남에서 버스 타고 복귀할 것 같아요. 뭐 만약에 복귀콜 뜨면 잡을 수도 있고요. <laughs> 근데 확률이 낮죠. 네.
아, 이제 일요일이 됐죠. 12시 넘었으니까. 오늘이죠, 오늘. 정모. <laughs> 오늘 오후 5시니까 이제 한 13시간도 안 남았어요. 예. <laughs> 오늘 이제 5월 21일, 아니 9월 21일, 5월이 아니고 <laughs> 9월 21일 일요일 오늘 오후 5시에 쌍문동 도봉로 133길 34 도봉보건소 근처에요. 상호명 이제 무스골 한방. 거기서 이제 오늘 1차 정모 하니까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그리고 구독 안 하신 분도 괜찮아요. 예. <laughs> 그냥 식사하고 회비는 3만원, 예, 3만원씩 걷기로 했고요. 식사하고 얘기 나누고 술도 한잔하고 뭐 사진도 찍고 <laughs> 예, 즐거운 시간 <clears throat> 보내자고요. 예. 여기서 버스 타고 강남 가면은 한 5시 반 좀 안 되더라고요. 거기서 또 이제 아마 콜 좀 노려볼 수도 있죠, 제가. 예, 그러다가 이제 못 잡으면은 버스 타고 올라가면은 집에 가면 한 7시 안팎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이제 버스 타고 복귀하겠습니다. 예, 마감할게요. 예, 마감하겠습니다. 예, 오늘 총 8콜, 예, 8콜 탔고요. 순익은 이게 21만원 정도 한 거예요. 지금 여기 21만 9천원에 방금, 예, 편의점에서 사 먹었고, 버스 타고 가니까 또 차비 빼면은 한 이제 21만원 순익 그 정도 한 거죠. 거의 카카오 위주로 탔어요. 예, 카카오 위주로 탔고, 오늘 총 카카오를 430점, 예, 430점 점수 쌓아가지고 딱 1500점 찍었습니다. <laughs> 아까 거기 시흥동 갔을 때, 예, 성남 시흥동 갔을 때 고등동 콜을 제가 맞춤으로 잡고 갔잖아요. 딱 그거 탔을 때가 이제 1490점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거기 문정동 쪽에서 성남 그 종합운동장 쪽 간 콜, 그거 타고 딱 1500점 찍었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좀 그 퍼플 찍으려고 카카오 위주로 좀 탔고요. 그래도 오늘 이렇게 연기가 그래도 좀 됐어요. 예, 동네에서 김포 갔는데 장기동에서 또 파주를 들어갔죠. 어제에 이어 오늘도 파주에 들어갔고, 또 파주에서 마포 상수동 떠가지고 탈출해 나왔는데 거기 상수동, 그러니까 홍대 쪽에서 조금 생각보다 역시 좀 이른 시간이라 차라리 더 늦었으면은 콜이 더 떴을 것 같은데 좀 대기가 생각보다 좀 길어졌고 사람이 진짜 엄청 많더라고요. 아, 홍대, 이태원 진짜 사람 엄청 많습니다, 진짜. 그리고 이제 구리 갔다가 구리에서 성남 시흥동 갔다가 거기서 이제 자곡동, 강남 자곡동도 오랜만에 들어가네요. 예, 잘 안 들어가죠 사실. <laughs> 근데 오랜만에 들어갔고, 문정동에서 상남동 갔다가 상남동에서 청라 와서 청라에서 버스 타고 들어가네요. 예. 네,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 <laughs> 오늘 주말 근무 일하신 기사님들 모두 수고 많이 하셨고요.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기사님들 계실 텐데 안전운전 하시고요. 좋은 콜 잡으시고요. 네. 저는 이제 13시간도 안 남은, 예, 정모 참석하시는 분들 이따 정모 때 뵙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